저는 한국 와서 살쪘어요. 배달 문화, 야식 문화, 술 문화.
아, 한국이 문제.
네. 왜 웃어요?
한국의 문제네. 지금은 어떻게 다이어트 하고 계신 거예요?
위고비 맞고 있고요. 어, 샐러드 위주로.
음, 어떻게? 음.
다이어트 T자만 빼면 죽을 사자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세상에 뭐
다이, 다이, 다이어트.
거의 요요로 끝이 났네요. 그죠?
그지 그런 얘기 꼬집고 이런 얘기 한번 해야 된다.
네. 네. 약간 까탈스럽네요.
가탄스러운 거 좀 보여줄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정말 가탄스럽게 해줄게요.
좀 슬프다.
아, 뭐 슬프지 않아요.
<laughs> 네, 슬프네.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당신의 식단 작정하고 참견해드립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 우창윤입니다.
건강의 맛을 더해줄 식단 쓰는 여자 이민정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외국인을 모셨습니다. 한국인보다 더 재치 있는 입담으로 사랑받는 대한 외국인 샘 해밍턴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다양한 예능 프로에서 활약을 하셨잖아요. 사생활들이 많이 노출되는 뭐 육아 예능이라든지 뭐 군대 체험, 좀 그런 섭외가 들어왔을 때 좀 어떠셨어요?
출연료 잘 들어오면 상관없습니다. 예. 신경은 안 쓸 수 없지만 이거 조금 공개 안 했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서로 좀 얘기하고 막 그래요.
네네. 그러면 다 지켜주시던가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그렇죠. 그게 문제여가지고.
예, 안 보는 사람도 생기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군요.
인사했던 사람은 인사 안 하고 뭐 그런 일이 늘 뭐 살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 다 있죠.
아, 네네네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제작진들은 나중에 인사 못할 수도 있어요.
예.
어떤 일이 생긴지 지금은 모르겠지만,
하지만, 예. 아, 맞아, 맞아. 이 프로는 그런데, 아, 이게.
네.
아니 다른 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래요? <laughs> 맞네, 맞네.
예, 알 수 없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보니까 샘 해밍턴 님도 좀, 좀 체구가 있고 하셔가지고 근육량 같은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아이들도 운동 같은 걸 좀 잘하고 그러시나요?
예, 제가 어렸을 때 운동 많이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저는 한국 와서 살쪘어요.
아, 한국이 문제.
예. 아니, 아니 왜 웃어요?
한국의 문제네. 아, 배달 음식 때문이신가 혹시?
배달 문화, 야식 문화, 술 문화. 그러니까
야식이 우리나라 전통 문화는 아니에요.
호주에서 대부분 식당들은 좀 일찍 닫거든요.
네. 아, 거긴 훨씬 더 그렇군요.
그래서 그거 내가 어렸을 때 그때 배달 문화 아예 없었어요. 술 문화도 호주에서 안주 잘 안 먹어요.
아, 술만?
술만 먹어요. 그리고 서서 먹어요.
네. 술을 서서 마셔요?
예, 그냥 한국에서 무조건 자리 잡고 안주 시키고 술 나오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 호주 펍 같은 데 가면 친구들은 얘기하면서 그냥 서서 마셔요.
좋네요, 오히려.
제 입장에서 그거 맞다고 보는데 여기 한국이라서 말은 조심해야죠.
네. <laughs> 네, 그렇죠.
안주도 좋아요.
또, 예. 네.
예, 적당히 먹으면 좋은데 맥주에 잘 맞는 게 대부분 튀김이잖아요.
그렇죠. 뭐 이게, 예, 적당히 먹으면. 아, 그렇죠. 기름진 거.
최악이죠. 예.
그렇죠. 기름진 것과 약간 탄산이 또 곁들이니까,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살이 찌신 것 같다. 오늘 식단 고민이 어떤 건지 더 궁금해져요.
다이어트 제대로 하려면 가족과 함께 식사 못해요.
네?
대부분. 내가 식단 조절 때문에 그 자리에서 피하게 되더라고요.
아, 아, 가족들이 같이 먹는 거를 나는 못 먹게 된다, 다이어트 할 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군요.
예, 제, 예, 제가 불편하고 어, 솔직히 애들도 운동하는 친구들이라 이것도 영양소도 굉장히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고 저도 또 그렇게 신경 써야 되는데 이거 각각 다 맞는 식단은 어떤 걸지 그거 조금 궁금하거든요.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가족이 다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좀 다이어트에 대한 어떤 그 솔루션을 제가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다이어트란 단어가 싫어요.
그쵸, 다이어트라는 단어가 많이 좀 오염됐어, 솔직히.
왜냐면 다이어트 영어로 따지면 T자만 빼면 죽을 사자잖아요.
맞아요. 그런 식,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세상에 뭐,
죽어. 죽어! Die, die 다이어트. 그러니까 이거
아, 저는 원래 뭐 다이어트 어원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게.
그 식단은 평생 숙제인데 다이어트는 조금 예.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이 단어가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그 경험을 좀 제공한 것 같아서 그렇지 않다라는 걸 제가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지금은 어떻게 다이어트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음.
그 위고비 맞고 있고요.
어, 어, 네.
하면서 식욕은 많이 떨어졌고 식단은 조금 신경은 쓰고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집에서 좀 먹을 때 뭐 샐러드 위주로 뭐 탄수화물도 많이 빼고
음, 음, 어떻게? 음. 단백질은 충분히 드세요?
지금 최근에 조금 안 먹은 것 같은데
좋아요. 지난 삼 개월간 꽤 많이 감량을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몇 킬로 정도 지금 빠지신?
한 지금 오늘까지 한 십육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 그러면 그 중에 근육이 얼마나 빠졌어요, 혹시?
그때 마지막 쟀을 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어, 그래도 근육은 많이 안 빠지시고 지금까지는 지방 위주로 잘 빠지고 있네요. 근데 일단 그 위고비란 약제는 이제 많이들 이제 아시겠지만 원래는 당뇨병 약제였는데 이제 그 체중 감소 효과가 있어서 지금 이제 비만 약제로 사용되고 있는 약제인데요.
네.
굉장히 강력한 약제예요. 네, 대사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약제여가지고 입맛도 좀 바꿔요. 음식에 대한 선호도도 바꾸고, 그쵸.
네, 그거 느꼈어요. 네.
예. 굉장히 잘 쓰면은 좋은 약인데 이게 위고비를 쓸 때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탈출 전략을 세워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나의 어떤 식생활도 틀도 좀 잡아놓고 이 생활이 되게 만족스러운 상태가 되면 이제 위고비를 줄여가지고 끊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장기적으로 체중이 빠지면서 그 근감소가 되게 일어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는 그런 시기의 어떤 관리가 필요해서 제가 좀 그런 것 좀 잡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예.
어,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이어트 하신 만큼 요요 많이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동안 체중 변화가 어땠는지 나름의 다이어트 연대기를 한번 보고 싶거든요.
예. 나니아 연대기도 아니고 다이어트 연대기 이러면 <laughs> 영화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이, 다이어트 연대기. 와, 이게, 이게 언제예요?
이거 십 년 전.
근데 이거는 지금 같고 이거는 진짜 현재 십 년 전 같네요.
그때 네. 운동 엄청 했어요.
아, 운동을.
아,
운동 하루에 한 세 시간 정도 했는데 좀, 좀 유지하기 힘든.
와, 아, 기본적으로 힘들게 하시네요. 그니까, 그니까.
예.
와, 대단했고 이건 또, 와, 이건 언제예요?
이거 한 오 년 전, 예, 삼십 킬로그램 한, 예, 뺐는데 이것도 아, 이거 좀, 아, 사연이 좀 슬픈, 슬픈 사연인데 이 빼는 시기가 딱 코로나 중간이었거든요.
오 년 전에 이때도 삼십 킬로그램 빼셨네? 네. 네. 네, 네, 네.
살 빼고 난 후에 술은 정말 많이 먹었어요.
<gasps> 아, 이게 뭐 재밌는 게 없으니까.
집에서 혼술. 아, 재밌는 것도 없고 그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머니 보러 가지도 못하고 삼 년 동안 그때 멘탈이 털렸어요.
아. 아. 와, 근데 이렇게 빠지시니까 진짜 옷 스타일도 <laughs> 스타일이 자신감이 막 느껴지네.
그거 아니라 이 정도 돼야지 한국에서 많은 옷은 살 수 있거든요.
네. 아.
여기는 외국에서 사야 되고 여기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거고 그 차이예요.
네, 이건 뭔가 그 네.
예, 초록색 이거, 이거 백화점에서 산 옷이에요.
어.
예, 나름대로 가격 있어.
<laughs> 어. 그렇네요, 그렇네요. 뭔가 멋있어 보여요. 이거 약간 그 탐험대 대장 느낌. 네, 봅시다. 어, 이거는 이때보다 한 십오, 십육 킬로그램 지금 적게 나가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와, 이때가 그럼 몇 킬로 정도예요?
그때 제 시, 시작할 때 백이십팔이었어요.
백이십팔?
예.
와, 그러면 사실 최고치네요, 거의?
아니요.
아니에요?
예, 백삼십 킬로그램 넘는 적도 있어요.
다, 다, 다행이네요. 네.
예. 예.
근데 백이십팔이면 그래도 거의 커리어 하이에 거의 근접한.
그쵸. 예. 거의, 예, 가까이 갔죠. 예.
네. 그러면은 이때 다 다이어트 방법이 처음에는 운동이었고, 두 번째 때는 그때, 그때는 식단으로, 어, 식단으로 했었고, 그때도 엄청 근데 좀 절식을 하셨나 보네요.
식단, 예. 그쵸. 예.
네, 쉽지 않게 하셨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지금은 이제 위고비랑 같이 이렇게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거의 요요로 끝이 났네요, 그쵸? 고민될 만해요.
뭐 꼭 그런 얘기 안 해도 다들 알고 있는 사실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뭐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어서.
굳이 그런 얘기 꼬집고 이런 얘기 한번 해야 된다.
네. 네, 네.
아, 좀 얄밉네.
네. 좀, 좀 슬프다.
아, 뭐 슬프지 않아요.
네. <laughs> 네, 슬프네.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제가, 제가.
아니, 아, 뭐, 뭐, 예, 본인 슬플 수도 있죠.
네, 제가. 예, 예.
예, 저는 괜찮아요.
아, 근데 맞아요, 맞아요.
슬프면 여기 안 나와요.
근데 너무 다행인 게 원래 근육량이 진짜 많은 타입이었잖아요.
예, 예,
젊었을 때. 그게 진짜 큰 자산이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비만이신 분들이 이렇게 다이어트를 몇 번 반복하고 요요가 심하게 오면은 빠질 때 근육이랑 지방 같이 빠지고 찔 때는 지방 위주로 또 찌니까 근육량이 점점 떨어지는데, 아마 운동을 엄청 했기 때문에 근육이 되게 잘 붙는 스타일이시고 근육량도 되게 많았을 거예요.
예. 조금, 예, 좀 운동하면 금방 붙는 편이고, 예.
네. 그니까.
아니 근데 이 정도 나이 되면 뺐다 줄었다 뺐다 줄었다 하면 막 얼굴도 늘어지고 이러는데 하나도 안 늘어지고 되게 탱탱해요.
그래요?
네. <laughs>
탱탱한지 모르겠는데 일부러 수염 기르는 이유 하나가 <laughs> 여기 밑에 턱 한 세 개 있거든요.
수염으로 가려서 그런가.
아,
그러니까 이거 조금 더 빼야지 수염 할, 이게 면도 할 수 있거든.
네네. <laughs> 네. 이번 다이어트가 요요 없이 좀 이렇게 좀 지속될 수 있게 좀 건강하게 가족들과 함께 하려면은 일단 지금 어떻게 드시는지 알아야 되니까 평소 식단을 한번 좀 봐볼까요?
네.
네.
바로 월요일 저녁부터 시작하네요. 하루 종일 <laughs> 이거만, 이거는 약간 어디 뭐 감금된 거잖아요. 이것만 드셨으면은 빵 세 조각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지금 덩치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너무 부족하거든요, 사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예.
빵과 이거는 후무스인가요?
가지 딥. 예.
아, 가지고 어, 네.
와이프 만들어줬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와이프 다 만들었어요.
건강에 좋아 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화요일 점심 아침은 안 드셨나요?
예.
아침은 안 드시고 바로 그냥 면으로 그냥 가, 갔네요.
예, 이것도 와이프 만들었어요.
아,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오.
예, 맛있었어요.
네. 근데 계란이나 단백질 같은 거는
예?
단백질.
단백질
아, 단백, 예, 잠깐만, 뭐 들어갔지? 호박하고 버섯.
호박하고 버섯.
예, 단백질 없었어요.
근데 뭐 맛있었어요.
저는 삶은 계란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아니 뭐 그쵸.
어.
세상에 계란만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맛있어 보여요. 저녁 드디어 단백질이 나오네요.
차돌박이.
차돌박이.
예.
어, 근데 차돌박이 아마 지금 드시면 많이 못 드실 텐데.
많이 못 먹었어요, 평소보다.
네, 왜냐면은 이 위고비를 맞으면은 기름진 음식을 먹게 되면은 금방 포만감이 올라와요.
예, 그것도 그렇고 이거 약간 식빵으로 오는 것도 있어요. 기름진 음식 먹으면.
그쵸?
예, 화장실 금방 가요. 예.
아, 그런데 기름진 음식을 매일 하나씩은 드셔주긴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왜 그러냐면은 기름진 음식을 먹어야 이 담낭에서 담즙이라는 게 나와요.
전 죄송하지만 담낭은 없어요.
아, 뗐어요?
아, 뗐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담석은 안 생기겠네요. 다행.
<laughs> 생겼다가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아.
예.
그래도 이 담즙의 정체가 이 담관에서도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적당히 기름진 음식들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먹어줘야 담즙들이 소화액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예.
담즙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침, 와, 이것도 뭐예요?
제 애플, 그 <laughs> 맥, 맥도날드 애플파이하고 따뜻한 아메리카노.
애플파이.
제 광주 있었어요.
광주, 광주에, 이제 광주에 지금?
예. 그, 그 아이, 그 아이스하키 대회 때문에 내려가는데 아침 식사 애들은 김밥 집 가서 김밥 라면 뭐 떡볶이 먹었는데 난 어, 이런 거 아침 좀 아닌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커피 먹자 맥도날드 갔는데 아 맥도날드에서도 먹고 싶은 거 없어가지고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일부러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음. 네네. 잘하셨어요. 그냥, 어, 그래서 선택한 게 애플파이.
예.
근데 이게 알게 모르게 위고비를 맞으면은 좀 약간 이런 정제탄 쪽으로 많이 가긴 합니다. 이거 약간 좀 튀긴 거기도 한데 네, 그리고 점심이 건너뛰어지네요?
거기 그 아이스하키 경기 두 개 있어서 가지고 예, 아이스링크 계속 안에 박혀 있다 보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요.
음, 어유, 그래요? 그래도 저녁은 그래도 생선으로?
왜 자꾸 웃어? 내가 무슨 죄수자처럼 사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다 감금이라고 생각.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금 얘기 나왔어요, 제작진. 다 감금.
그래요?
얘는 그냥 와이프 때문에 애들 때문에 감금, 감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 아, 저 작가 정말 못된 작가예요.
예. 저분이요?
아, 몰랐어요?
예.
아, 조심해야 돼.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래요? 예.
이 사람하고 일하다 보니까 인사하다가 나중에 인사 아예 안 하.
예. 예, 예, 예.
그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주의하세요.
여튼 그래도 저녁은 잘 드신 것 같아요. 가족들이 다 함께 드신 거죠?
아, 거기 그 팀 부모들하고 다 같이
아, 다 같이?
아.
그, 그 와이프는 광주까지 내려갔더니 그냥 뭐 차돌박이하고 <laughs> 맥도날드만 가더니 계속 불만이 쌓여가지고 한정식 <laughs> 먹어야 된다.
아, 그럴 수 있죠. 광주까지 갔는데.
그래서 저는 보리굴비 시켰어요.
예. 어, 너무 좋다.
근데 보리굴비 다 못 먹었어요.
보리굴비. <gasps> 아, 보리굴비도 그렇게 느껴지시는구나, 이제.
느끼해서. 예. 아니 이거 유난히 좀, 좀 느끼했어요. 근데 제가 원래 녹차 잘 안 말아 먹어서 그런 건지
예, 예.
음.
예, 예, 조금 그랬어요.
네, 단백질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쵸. 식이섬유도 부족하고, 뭐 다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목요일 또 아침을 또 안 드셨네?
예, 아침부터 그 경기가 한 두 개 있었어 가지고 경기 끝나고 바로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예. 아, 어, 근데 아이들도 그럼 아침을 안 먹고 가요? 경기할 때?
그 윌리엄 그 경기다 보니까 자기는 그 운동하기 전에 먹는 게 안 좋아해요.
네.
안 맞아요.
아, 속이 편하구나.
좀, 좀 원래 좀 긴장하거나 선수들 이럴 수
예.
긴장 이게 긴장하고 이게 몸 또 무거워지니까 하고 난 후에 먹어요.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음, 그럼, 어, 맞아.
바나나 같은 거 챙기고 막 이거저거 다 챙겨주고 그러는데
바나나 같은 거 같은 거, 아, 좋아요. 그 해밀턴님도 바나나라도 하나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
바나나 상태가 별로 안 좋았어요. 저는 멍, 멍들은 바나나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아, 그래요. 좀 쌩쌩해 보이는.
예, 그, 저 원래 입이 그렇게 어, 까탈스럽지 않지만 멍, 멍들은 바나나가 <laughs> 왠지 너무 아, 예, 식감도 그렇고 이 달달한 맛은 예,
그러게 생각보다 까탈스럽다 생각했는데 방금. 예. 아, 식감이 너무 말랑말랑하고 약간. 아, 안 먹고 바로 점심으로?
이 갈비 갈비 돌솥 비빔밥
어, 맛있을 것 같네요.
음.
돌솥 비-, 이건 다 드셨어요?
거의 다 먹었어요. 고기 조금 남겼어요.
어, 고기를 남겼어요, 또?
조금 조금 줄였어요.
아, 질겼어요? <laughs> 까탈스럽지 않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고기는 전 아, 까탈스러워요.
아, 고기는 까탈스러워요?
예, 예,
아, 바나나와 고기는 좀 까탈스럽게 선택하는 편이다.
예.
알겠습니다. 어, 이날 저녁은 그럼 뭐 드셨던 거예요?
전 운전하고 올라왔어요.
그냥 안 먹었던 거예요?
예.
하루 종일 이거 하나 드셨네요, 그러면.
이거 좀 늦은 점심 먹고 바로 출발했어요. 이거 아 이거 먹고 커피 먹으러 갔어요. 커피 먹고 난 후에 바로 그냥 여섯 시쯤에 출발하니까 집에 오니까 열한 시.
야. 근데, 근데 정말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안 드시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아이들을 챙기시느라 바쁘셔서 안 드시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진짜 <laughs> 식욕이 없으셔서 안 드시는 건지.
그러니까.
그 원래 많이 먹지 않고 원래 약간 중간중간 간식거리 좀 많이 먹었던 편이었어요.
아, 간식, 간식 타입이시구나.
아니요, 지금은 그것도 확 없어졌으니까.
어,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그럼 저 굉장히 좀 궁금한 게 간식은 어떤 걸 많이 드셨던 거예요, 예전에?
뭐 좀 골고루 먹었지만 달달한 거?
<laughs> 뭐지?
아, 단 거 안 좋아한다고.
아니, 단 거 좋아하는데 양념 이렇게 뭐
아.
아,
그 뭐 젤리나 뭐 이렇게 캐러멜 같은 거
아, 굉장히 자극적인 걸 좋아하셨네 또.
자극적인 거 좋아하는데 양념은 뭐가
약간 까탈스럽네요.
아, 왜 그러세요?
단맛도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 그냥 아니 아니 아니요.
까탈스러운 거 좀 보여줄까요? 정말 까탈스럽게 해줄게요.
아니 약간 그 단맛이지만 소스는 씻고 그쵸.
아니야, 그거 아니 그거는 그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빔밥이면 뭐 뭐 당근도 있고 계란도 있고 뭐 호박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양념은 그거 다 묻혀버리면 그 원 채소 맛을 못 느끼잖아요.
뭐 뭔지도 모르죠. 예. 예.
그 약간 그런 의미인 거예요.
아.
저는 양념 안 된 고기 좋아요.
아.
그 고기 맛은 그대로 좋아요.
아.
양념 맛은 안 좋아요.
아, 이게 다 가려버린다.
예.
이거는 약간 좀 다 덮어버리기 때문에 나는 소스는 좋아하지 않는다.
예.
그럼 햄버거 같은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요. 소스가 햄버거도 많잖아요.
좋아요. <laughs> 근데 햄버거에 이거 완전히 부어서 먹지 않아요. 적당히 이 황금 비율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 아.
황금 비율.
<laughs>
소스도?
아, 제가 까탈스러운 것보다 이쪽도 까탈스러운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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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궁금해서, 궁금해서. 아니, 소스는 또 이게 그렇다고 하시니까 햄버거에 소스를 또 싫어하시나 혹시.
<laughs> 아유, 아유, 소스는 아예 없이 살지 않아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소스는 조금 있어야 되는데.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되게 디테일 있으신 것 같아서.
<laughs> 저 이 방송 원래 이래요?
아니, 아니, 궁금해서, 궁금해서, 궁금해서. 제가 궁금했어요.
<laughs>
그런 가족 외식할 때 주로 어떤 거를 많이 드세요?
걔 애들 위주로 맞, 맞추다 보니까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음.
피자집 가서 뭐 피자 나오고 감자튀김 나오고 그게 샐러드 안 나오는 데 많잖아요.
어, 감튀는 별로 안 좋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굳이 거기 가서 피자 한 조각 먹게 되는, 되는 거예요.
그거 너무 부족하다, 그쵸?
지져서 제 와이프하고 애들 먹으러 가고 나는 혼자 가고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리고 먹고 난 후에 또 다른 식당 또 가는 게 또 말이 안 되고 또 늦어지니까 또 그 자리에서 못 먹었는데 집에 가서 뭐 먹을까?
아, 그거, 어, 그거, 아유, 안 되죠, 안 되죠. 어, 안 되죠, 안 되죠. 아유.
근데 밤 여덟 시, 아홉 시 됐는데 조금 있다가 자야 되는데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자꾸 거기다 보니까.
음. 주로 그럼 거의 아이들한테 맞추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저희가 좀 식단을 짜드릴 텐데 저희가 좀 검사해봤잖아요, 해밍턴님에 대해서.
예. 예.
거의 성향에 대한 것도 좀 나오는데 관계 민감도가 진짜 높아요.
음, 관계 민감도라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고 여기에서 굉장히 그 동기부여를 또 얻는 이 다이어트 식사라는 것도, 그래서 해밍턴님이 나의 식사와 가족의 식사가 따로 떨어져야 이게 건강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은 그건 되게 지속되기 어려워요.
예? 예, 예,
왜냐면 해밍턴님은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들과.
예.
근데 이 식사가 맛도 있고 애들도 좋고 와이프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런 좀 솔루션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 해밍턴님이 지금 위고비를 맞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단백질 섭취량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장기적으로. 왜냐면 무의식적으로 좀 적게 먹게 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근감소가 점점점 일어날 수가 있고, 그 단백질을 충분히 먹는 것만으로 이제 포만감의 유지가 잘 돼가지고 먹고 싶은 걸 드시더라도 양이 확 줄어들고요.
예.
만족도가 떨어져서 어, 이거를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게 돼요, 장기적으로도.
예, 예.
그래서 그 집에서 먹는다 그러면은 뭐 계란을 막 싫어한다 그러면은 다른 뭐 좋아하는 단백질류, 닭이 될 수도 있고 오리가 될 수도 있고 소, 돼지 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한두 덩이라도, 한 덩이라도 이렇게 먹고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밥을 먹는다고 한다면은 집에서 아이들도 있으면 좀 잡곡밥으로 좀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야채류의 섭취를 좀 늘리는 방향을 좀 쉽게 가족이 다 먹을 수 있게 세팅을 해 놓으면 좀 어떨까 싶고요. 제가 아까 지방 이야기했잖아요.
예.
네, 지방. 이거는 그러니까 매일 들어가줘야 이 당도에 대한 이런 합병증이 안 생길 수가 있어서 뭐 견과류 한 줌이라든지 뭐 올리브유나 뭐 아마씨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쉽게 먹을 수 있는 거를 집에다가 세팅해 놓으시고 약처럼 그냥 아침에 좀 섭취할 수 있게 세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위고비를 결국 우리가 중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예.
음, 결국 중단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언제 중단할 수 있느냐라는 게 이제 굉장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예.
보니까 해밍턴님은 간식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간식이 문제였는데 지금은 이제 위고비를 맞고 계시니까 항상 그냥 배부른 상태거든요.
그 위고비 맞기 전에 제가 이거 배가 배부른 느낌이 뭔지 잘 몰랐어요.
네. 네. 아...
지금 물 먹어도 어 이제 배불러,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이런 느낌이 와요.
그 느낌을 굉장히 잘 기억하셔야 되고, 실제로 근데 액상과당 같은 거는 포만감을 느끼게 한 호르몬 분비를 안 하게 해요. 그래서 간식을 한번 없애보는 건 어떨지, 그런 달달한 과자, 아이스크림.
말은 쉽죠. 이거 <laughs> 막상
이렇게 좀 쉽지 않은 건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야 사지 말라고 했지. 씨. 애들 그거 먹지 말라고 했지. 아.
그래서 저희 집은 없거든요. 그리고 저희 와이프가 먹고 싶다 그러면 숨겨놓고 자기 혼자 먹어요.
되게 얍삽하지 않아요?
어? 저
어떻게 뭐 잠깐만. <laughs> 엄마 뭐 먹어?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laughs> 뭐 술 같은 것도 혼자 먹으니까 저 와이프가 이제 그런 것처럼, 네, 그러니까 술도 아이한테 안 주는 것처럼 아이도, 예.
이거 너무 어떤 거 술? 아, 저도 우리 아이한테 술 안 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제 말은 그냥 비유, 비유로, 예, 그, 그런 시도를 해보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다른 뭐 낫또나 뭐 좀 건강한 간식 같은 것, 낫또,
아, 그쵸. 예.
아이, 낫또는
낫또가 좀.
아, 그래요?
애들 안 먹.
낫또 맛있, 낫또 맛있긴 한데, 아, 그래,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저도 아, 동의하다가 낫또는 좀.
아니 그나마 우리 아니, 그나마 우리 애들은 과일은 엄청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어, 과일도 좋아요.
음.
과일 먹으면서도 간식 먹는 거예요. 이거 이 피일은 조금 이 건강한 쪽으로 가는 게 맞긴 맞아요.
네. 네. 네.
아, 나와서 왜 이렇게 잔소리 듣는 느낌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요. 네.
어, 집에 잠깐 나왔는데 쉬고 싶었는데 집에 잔소리 듣고 여기도 잔소리 듣고.
네. 아니요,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해밍턴님이 이제 건강했으면 해서 저는 뭐 아닙니다.
아, 아 장난이에요. 괜찮. 지금 섭섭한 거 아니시, 아니시죠?
저는 뭐 항상 하는 게 이런 일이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해밍턴님한테 좀 이런 방식으로 좀 솔루션을 세팅하면 어떨까 했고요.
네.
제가 이제 이야기한 것들을 아마 이제 영양사님이 좀 맛있게 가족이 다 해드실 수 있는 좀 그런 식단을 좀 정해 주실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선생님의 솔루션을 참고해서 준비한 식단은 가와 만사성 식단입니다. 단백질 섭취도 굉장히 중요하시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지방이 조금 부족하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이게 좋은 지방이라고 하면 이제 불포화 지방이 대표적인데, 거기에 이제 견과류나 씨앗류에 사실은 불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요.
네. 아, 예.
애들 이제 픽업하시거나 이럴 때 운전하시고 이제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견과류 요새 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견과류 한, 한 봉지 뜯어서 이제 드셔가면서 운전도 해주시고 하면은 그런 좋은 지방 섭취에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해 봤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어, 피자도 좋아하고 뭐 파스타도 좋아한다고 하셔서 이제 또띠아 피자를 한번 생각해
네.
음.
봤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밀또띠아를 사용하지 마시고 이제 옥수수 또띠아라고 해서 콘또띠아나 아니면 통밀 또띠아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야채, 뭐 닭가슴살, 뭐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뭐 소고기 같은 걸 넣으셔서 피자 치즈 뿌리셔서 같이 오븐에 구워서 또띠아 피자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집에서 스키야키를 한번 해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스키야키?
예, 이제 요즘에 이제 어린이용 사골곰탕 같은 것도 시판된 게 많거든요.
아, 알죠.
네, 그거 뜯으셔서 넣으시고 양념이나 소스 너무 많이 넣지 않는 이제 본연의 맛으로 느낄 수 있는
예.
네.
스키야키 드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간식 드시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예.
이제 그릭 요거트에 이제 견과류 넣으시고요.
예.
그다음에 과일 같은 거 넣으셔서 얼리셔서 이제 아이스크림이나 간식 대체로 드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바크 한번 추천하려고 이제 갖고 와봤습니다.
아, 예. 예.
음.
애들은 요거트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침에도 가끔 과일에다가 요거트하고 꿀 이렇게 같이 섞어서 먹는데 약간 아이스크림식으로 만드는 게 그거 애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오늘 좀 이야기 길게 나눠봤는데 <laughs> 좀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laughs> 좀 약간 지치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았, 좋았는데 어, 제가 이런 얘기 다 머릿속 안에서 좀 정리하고 집에 가서 와이프하고 한번 좀 상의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저희가 좀 정리해드릴게요. 이게 좀 해드실 수 있게 편하게.
예? 제가 말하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아이 뭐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외국인까지 저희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laughs> 다음번에 어떤 분이 나오실지 너무 이제 기대가 되는데요.
애견동물 나눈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또 어떤 분의 식단을 읽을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인, 인플루언서, 셀럽분들이 뭘 먹고 사는지 솔직히 궁금하잖아요.
저는 식사는 간편해야 된다.
흰 쌀밥, 흰 설탕, 흰 밀가루, 정제된 류를 잘 안 먹고요.
밤에 라면을 먹는 거는 인생 포기한 거다.
혈당도 천천히 내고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
음.
아, 저 흑맥주 좋아해요.
아, 그래요?
또 건강 생각해가지고.
누가 그런 말 해줬어요?
다!
마무리는 역시나 아이스크림.
아...
식사를 과자로 할 때가 있거든요.
그 단맛.
집에 잔소리 듣고 여기도 잔소리 듣고. <laughs>
<laughs> 아니, 아니요.